이게 여기로. 그치. 말고 앞에 놓고 오른팔을 펴면은 놓고 칠 거예요. 왼쪽 다리 구부려 놓고 들어가고 접고 뿌려요. 그치. 그러면 줄어들어야 돼요. 근데 비틀려서 줄어드니까 자꾸 펴. 이렇게 잡아놓고 때려보는 거예요. 뒤로 넘어가고 접고 뿌려주고. 그치. 그치. 그렇게 가요. 하나. 그치. 여기가 이렇게 밀리면 안 돼요. 머리가 나가야 돼요. 하나, 둘. 왼쪽 잡아놓고 왼쪽 쭉 나가요. 더 나가야 돼요. 그치. 근데 지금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열심히 잘 할 수 있었던 건 본인. 그치. 그러면은 잘. 어. 그치. 올라가고 열어서 뒤집어 뿌려요. 그치. 그렇게. 잘 따따따. 그쵸. 그렇게. 저희는 팔이 펴지기 전에 헤드가 먼저 나가게 치는 거고, 팔이 펴지고 헤드가 나가게 치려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얘가 팔이 펴지면 여기 이렇게 올 것 같은데 바닥에 떨어지거든요. 그치. 오른쪽 앞에. 그치. 그러면 별 걸 해주지 않아도 공은 똑바로 나가는 거예요.